안녕하세요. 오늘은 좀 음성이 좀 들어가야 될 것 같아서 제가 오늘 맥 딜리버리로 요기요에서 주문을 했습니다. 요기요에서 주문을 했는데 1시간이 지나도록 안 오는 거예요. 그래서 왜 안 오지? 하고서 전화를 했죠. 담당 여기 McDonald에. 근데 McDonald에서는 주문이 안 왔다는 거예요. 주문이 뜬 게 없대요. <laughs> 그래서 무슨 소리냐, 결제 내역까지 다 떴는데, 근데 어찌됐건 자기네들은 뜬 게 없다. 그래서 지금 요기요에 한번 물어봐라. 그래서 요기요에 전화했죠. 요기요에 전화했는데 상담원은 받지가 않고 바로 그냥 자동적으로 주문 취소가 또 들어갔어요. 그거에 너무 화가 나서 다시 McDonald에 전화를 했죠. 이게 어떻게 된 거냐, 왜 갑자기 주문 취소가 또 떴냐 라고 하니까 자기네들도 이런 일이 잘 없는데 자기네들도 잘 모르겠다고, 주문 취소는 업체에서만 할 수 있는데 그 해당 업체에서만 주문 취소가 가능한데 자기네도 이게 왜 이렇게 되는지 모르겠다. 그래서 1시간을 기다렸다. 결국에는 제가 <laughs> 드라이브 맥스루로 드라이브 스루로 갔다 왔죠. 갔다 와서 지금 이걸 사갖고 왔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먹으려고 하고 있습니다. 그냥 여기까지가 스토리고, 여러분 다들 아시잖아요. 맥모닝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.